안녕 얘들아. 오늘의 한자는 책책 소리 거쳐 문문 가이도 실사야. 먼저 책책을 적어볼까? 일 번, 이 번, 어? 어? 뒤로 가면서 첫, 야, 사라졌다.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수레 거차는 일 번, 이 번, 삼, 사, 어? 사, 오, 육, 칠. 이야, 그리고 문문은 일, 이, 삼, 사, 이, 사, 오, 육, 칠, 일, 이, 칠, 삼, 일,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야. 그래서 오늘의 게스트가 있는데 못 찾을걸? 일단 바이. 다음 시간에 계속!